뭐야?
와, 뭐야?
신기한데?
사진 곤란. 사진 잘 나왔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얼마 전 갑작스럽게 비츠에서 새로운 비츠 스튜디오 버즈라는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아는 사람들은 다 알다시피 이천십사 년에 애플이 비츠를 인수하면서 비츠라는 브랜드가 더 크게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조금 인지도가 있었다면 지금은 그거보다 더 증가한 것처럼 말이죠. 물론 이 비츠라는 제품이 에어팟처럼 메인은 아니지만 의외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특히 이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죠. 가격은 십육만 구천 원으로 출시했고 화이트, 블랙, 레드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했습니다. 어쩌면 에어팟 프로의 반값이라고 생각하면 매우 저렴해 보이기도 한데 사실상 얘가 한국에 출시하게 된다면 갤럭시 버즈 투도 곧 출시할 예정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경쟁 상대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케이스는 둥글둥글한 게 비츠만의 고집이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케이스의 디자인. 처음에 제가 얘를 unboxing 했을 때 살짝 놀랬던 게 뭐냐면 비츠는 이거보다 조금 더 진한 붉은색을 쓰는 것을 좋아하는 반면 얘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아이폰 일레븐에서 십이의 레드 색상이 좀 많이 달라진 것처럼 조금 어 약간 연분홍이라고 해야 되나? 파스텔 톤에 가까운 레드 색상으로 변했더라고요. 대신 애플의 향기가 곳곳에서 느껴졌었는데 에어팟 프로에서 좀 더 커지고 옆으로 늘린 느낌이 나더라고요. 마감도 나름 준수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고 한 대략 일주일 정도 사용했거든요. 쓰면 쓸수록 케이스에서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진 않았습니다. 갤럭시 버즈와 비교했을 때 케이스는 무광 소재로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에어팟 프로의 유광과는 달리 흠집이 쉽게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장점이었습니다. 여기서 특별한 점은 애플이 좀 달라졌다고 느낀 게 뭐냐면 비츠라서 그렇겠지만 이제 충전 포트가 일반적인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타입씨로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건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아요. 요 찰진 느낌도 비슷하고 전면에 엘이디가 나오면서 배터리의 잔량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페어링 버튼이 있고 유닛도 생각보다 되게 귀여웠어요. 예전에 파워비츠 프로도 구입했었는데 그것보다도 훨씬 마음에 들었습니다. 비츠 로고도 어찌 보면 숫자 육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한데 착용했을 때의 위치를 고려한 듯 합니다.
방수는 에어팟과 동일한 아이피엑스 사 등급, 케이스는 에어팟 프로, 버즈 프로와 비교했을 때의 무게는 살짝 더 무거웠고 대신 안에 있는 유닛의 무게는 에어팟 프로보다도 더 가벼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게가 무겁다는 것은 내장된 배터리가 많고 이제 여러가지 부품이 추가된 것인데 생각보다 경쟁사와 비교하더라도 무게 대비 배터리 시간은 매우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평가하자면 유닛은 굉장히 작고 가볍지만 케이스가 요즘 제품들에 비해 매우 뚱뚱한 상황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주머니에 넣었을 때 에어팟 프로를 넣게 된다면 이 정도의 튀어나옴, 버즈 프로를 넣는다면 요 정도의 튀어나옴, 비츠 스튜디오 버즈를 넣는다면 요 정도의 튀어나옴. 세 개로 오해하진 않겠지. 그래서 비츠 스튜디오 버즈는 주머니에 넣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웠어요. 다음은 착용감. 케이스에서 유닛을 뺄 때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다른 제품과 달리 위에서 쏙 잡고 쏙 빼서 그냥 바로 귀에 꽂아 넣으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요거는 꽤 많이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착용했을 때 착용감은 진짜 진짜 만족스러웠습니다. 귀에 들어갔을 때 에어팟 프로처럼 공중에 쏙 떠있는 느낌은 아니지만 귓바퀴에 최대한 많이 닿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착용감을 보여줬습니다. 알다시피 제 귓구멍이 작기 때문에 제 귀에 맞는 제품들이 많이 없긴 하지만 얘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단시간 착용을 한다면 에어팟 프로가 더 만족스러웠고 오래 착용했을 때는 비츠 스튜디오 버즈, 제일 안 좋았던 건 갤럭시 버즈 프로입니다. 버즈 프로는 노캔 성능 때문에 귀 안쪽으로 더 밀착이 되어 있고 노즐이 짧은 형태라서 그러니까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위해서 귀에 넣을 때 더더욱 안쪽으로 밀어 넣게 되는데 그것 때문이지 오래 사용했을 때는 다른 제품들이 더 좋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착용감만 놓고 보자면 전체적으로 에어팟 프로가 저는 제일 좋았고 그 다음 비츠 스튜디오 버즈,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즈 프로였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라면 얘를 착용하고 나니까 살짝 이압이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것은 편의 기능으로도 볼 수 있는 단점, 비츠 스튜디오 버즈가 원가 절감을 꽤 해서인지 유닛 자체에 착용 감지 센서가 없기 때문에 귀에서 뺐을 때 음악 정지, 착용했을 때 음악 재생, 이러한 기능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저가형들도 많이 지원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왜 그 센서를 뺐을까요? 그러니까 의외로 몇몇 곳에서 기본적인 기능인데 이렇게 소소한 데서 원가 절감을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한 것처럼 몇몇 빠진 부분들이 있는데 파워비츠 프로나 솔로 프로와 달리 애플에서 사용하는 더블유 원이나 에이치 원 칩을 탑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편리한 점부터 이야기를 해보자면 얘가 전체적으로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의 연동성이 되게 좋았어요. 먼저 아이폰에서 연결했을 때 자동 연결이 뜨게 되고 안드로이드에서는 에어팟과 달리 자동 연결이 되는 그러한 창이 떴습니다. 그러니까 비츠나 애플 제품들이 원래 그렇지 않았는데 매우 강화된 안드로이드 지원이 흥미로웠던 것이죠. 실제로도 이제 안드로이드와의 연결이 꽤 잘 되고 뭔가 에어팟 프로를 갤럭시에서 쓸 때 출력이나 뭔가 이제 좀 이질적인 느낌이 들었었는데 얘는 에어팟과 달리 확실히 호환성이 달랐습니다. 심지어 비츠 스튜디오 버즈 광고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등장하기도 하죠. 그리고 특이한 방식은 컨트롤 방식이 요즘 제품과 달리 터치식이 아닌 클릭하는 방식으로 컨트롤할 수 있었습니다. 꾹 눌렀을 때는 노이즈 cancelling이나 시리를 전환할 수 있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뭐 재생, 일시정지, 다음 곡, 이전 곡은 단타 클릭으로 가능했습니다. 단점이라면 에이치 원 칩이 없기 때문에 에어팟이나 기존 애플 제품에서 누렸었던 아이클라우드 싱크를 지원하지 않고 가속도나 자이로 센서가 없기 때문에 애플 제품에서 공간 음향도 지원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연결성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테스트해본 결과 출퇴근할 때 에어팟을 갤럭시에 연결했을 때 그게 홍대에서는 이제 뭔가 이제 좀 끊김이 많이 심했지만 확실히 비츠 스튜디오 버즈를 갤럭시에 연결했을 때는 에어팟과는 다르게 더 훨씬, 그러니까 갤럭시 버즈 프로만큼은 아니지만 그 살짝 밑에 있을 정도로 우! 끊김에 있어 엄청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느꼈습니다. 그럼 중요한 음질은 어떨까? 제가 느꼈을 때 이제 제가 듣기에 이상한지 모르겠지만 노이즈 cancelling과 일반 모드와의 음질 차이가 꽤 컸습니다. 에어팟 프로처럼 노이즈 cancelling, 주변음 허용 이렇게 있는데, 먼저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는 소리가 꽤 먹먹해지고 저음이 많이 삭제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약간 공간감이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좀 울리는 느낌인데 이게 절대 좋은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소리 자체가 일반 모드에서 꽤 플랫하면서 밸런스 있다고 느꼈다면 노이즈 cancelling을 켜자마자 저음이 확 많이 죽으면서 고역대가 강조된 소리를 들려줬습니다. 살짝 과장을 하자면 이제 일반적으로 음악을 듣다가 라디오를 듣는 것 같은 그런 소리를 들려주더라고요. 확실히 에어팟 프로나 버즈 확실히 아, 시리가 왜 나와? 아, 그니까 헤이 시리도 지원을 한다는 거죠. 확실히 에어팟 프로나 버즈 프로의 경우 이 정도의 차이가 크지 않는데 비츠 프로는 노이즈 cancelling, 노이즈 cancelling이 아닌 것과의 이제 음질 차이가 좀 많이 났습니다. 그럼 노이즈 cancelling을 껐을 때의 소리가 어떻냐? 아, 지금 이게 베타라서 그런지 이제 아이폰에서는 약간 좀 오류가 있거든요. 이게 노이즈 cancelling이 지금 안 꺼져요. 아무튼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을 끄게 된다면 소리가 노캔 모드보다는 훨씬 풍부해지고 약간 이제 비츠가 예전에 저음을 좀 많이 강조한다는 이미지가 있었잖아요. 에어팟 프로보다 저음은 확실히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에어팟 프로의 소리가 너무 플랫해서 심심하다면 비츠는 살짝 더 저음이 있기 때문에 뭐 락이나 힙합 같은 음악을 들었을 때 좀 더 이제 재밌게 들을 수가 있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는 에어팟 프로의 소리가 더 좋다고 느꼈지만 노이즈 cancelling을 껐을 때는 에어팟 프로보다 비츠 스튜디오 버즈의 음질이 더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럼 버즈 프로와 비교했을 때는 어떨까? 사실 해상력은 버즈 프로가 훨씬 더 앞섰다고 느꼈어요. 사람마다 선호하는 음색, 음질이 다른데 저는 이제 해상력은 버즈 프로가 훨씬 더 앞섰다고 느꼈고 더 깔끔하고 명료한 소리, 고역대의 표현력은 버즈 프로가 훨씬 더 좋다고 느꼈습니다. 대신에 비츠는 약간 저역대가 조금 더 풍부한 소리를 들려주는 그러한 느낌이었죠. 그래서 힙합 같은 장르를 듣는다면 괜찮지만 고역대의 음악을 주로 듣는다면 비츠는 좀 답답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일반 비츠에서 생각하는 강한 저음을 들려주진 않고 그것에 비한다면 좀 많이 착해진 에어팟 프로에서 저음이 살짝 더 가미된 그러한 소리를 들려준다는 것이죠. 다음은 노이즈 캔슬링 성능입니다. 오픈형인 갤럭시 버즈 라이브보다는 훨씬 더 좋은 노이즈 캔슬링, 그러니까 확실한 노이즈 cancelling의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에어팟 프로는 노이즈 캔슬링 모드를 켰을 때 이제 공기가 쑥 하고 빠져나가면서 고요한 소리를 들려줬다면 비츠는 그렇게 강력하게 막 소리가 빠져나갈 만큼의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아니더라고요. 확실히 이것은 누구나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에어팟 프로의 노캔 성능이 더 좋았어요. 그리고 노이즈 cancelling이 아닌 투명 모드, 주변음 듣기 모드로 했을 때는 굉장히 자연스러웠습니다. 역시 애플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타 제조사보다는 이 모드가 훨씬 더 뛰어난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요즘 갤럭시는 예전과 달리 주변음 듣기 모드가 굉장히 자연스러워졌죠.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 얘를 착용하고 걷다 보면 이제 조금 쿵쿵쿵 하는 이제 뭔가 골전도가 울리는 그러한 소리도 들려줬고, 초기 십만 원대 무선 이어폰들의 노이즈 캔슬링 제품들은 이게 되기는 하지만 그냥 이게 조금 된다 정도의 의의를 뒀다면 얘는 그 정도는 아닐 만큼 꽤 강력한 노캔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저역대도 어느 정도 이제 노캔 성능을 보여주지만 특히 고역대가 커팅이 잘 안 되는 것을 보면 이제 팁이 조금 어 약간 이제 부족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통화 품질입니다.
다른 뭐 라이, 라이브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이브도 괜찮았고 사실 이제 버즈 플러스가 그렇게 그냥 조금 그냥 그런 상태. 지금은 비츠 스튜디오 버즈. 확실히 내가 이게 교체하면서 이제 너가 봤잖아. 착용감이 달라. 어, 착용감이 확실히 편하네. 근데 이때도 착용감이 좀 다르긴 하다. 왜냐면 에어팟 프로는 그래도 귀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거든. 비츠 스튜디오 버즈의 착용감이 꽤 좋네.
제가 이번에 비츠 스튜디오 버즈를 사용해보면서 비교 대상이 에어팟 프로 그리고 갤럭시 버즈 프로와 비교를 했지만 사실상 얘와 얘와의 가격 차이는 거의 두 배나고 버즈 프로와 비교했을 때도 가격 차이가 꽤 있는 편입니다. 비록 전체적인 퀄리티는 에어팟 프로의 저가형처럼 느껴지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꽤 준수한 노이즈 캔슬링 성능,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는 아니지만 끈다면 에어팟 프로보다 음악 듣기에는 더 즐거웠고 그리고 훌륭한 착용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것이죠. 평소에 비츠 팬이거나 에어팟 프로까지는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된다면 얘가 충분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이 들 수도 있죠. 버즈 프로와 얘와의 가격이 같다. 그럼 개인적으로 노이즈 cancelling은 이제 사람마다 조금 다르게 들릴 수 있는데 얘는 확실히 음질은 더 좋게 느껴졌었고 착용감은 얘가 확실히 더 좋게 느껴졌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며 얘가 한국 출시한다면 구입하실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 저는 결과적으로 보자면 요즘 이제 무선 이어폰들이 굉장히 많고 이제 갤럭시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결국 누가 할인을 많이 해주냐 그 차이에 따라서 구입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또 무선 이어폰 시장이 재밌어지네요. 얘는 음질이랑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랑 아주 만족하지만 착용감이 솔직히 조금 어, 제 기준에서는 별로고, 얘는 무난무난하지만 착용감도 되게 좋고 가격도 나름 괜찮고, 얘는 착용감 빼고는 나머지는 이제 다 만족스럽고, 가장 무난무난한 건 에어팟 프로.